교회당이라는 건물을 얻는 목적은 우리끼리 좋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많은 희생과 더 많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해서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감동해 주셨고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눈으로 귀로만 듣던 하나님, 말로만 듣던 이 성경 말씀, 그냥 하나의 지식으로만 알았던 이 성경 말씀이 실제적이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저희 서울 중부교회는 이천삼 년 일월 약 서른다섯 분의 형제자매님들이 동대문 교구에서 성동교구로 분리되었고 이천팔 년 일월 장충동 서울중부교회로 자립하였으며 이천십일 년 유월에 황학동 교회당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자립 이후 십이 년 동안 월 평균 천오백만 원의 값비싼 임대료 부담이 있었지만 저희 성도들의 주님을 향한 마음은 늘 한결같이 뜨거웠습니다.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더 힘있게 담당하기 위해서는 교회당 건축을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기도 가운데 뜻을 모으고 작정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고, 모든 성도들이 동참하여 약 오십억가량의 작정을 하였으며, 주님께서는 서울 시내의 중심, 가장 땅값이 비싸다고 할 수 있는 이곳 성동구 왕십리 지역에 주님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교회당 건축을 계획하고 약 오십육억에 교회당 부지를 매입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사월 교회당 착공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건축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순종, 희생. 네, 이렇게. 맞죠? 각오가 돼 있을 겁니다.
이천십구 년 봄과 가을에는 황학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바자회를 하였고, 동계수련회에서는 매점 봉사를 하며 건축헌금을 마련하였습니다. 큰 힘이 되었던 어머니회를 통해 현숙한 여인의 본을 삼을 수 있었습니다.
건축 봉사가 한창인 시점과 동시에 교회 이사와 철거 및 원상복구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두 군데 모두 더 많은 인력과 더 많은 힘이 필요한 가운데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더욱더 힘을 내어 교회의 뜻에 순종하는 형제 자매님들을 보며 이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을 조금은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건축에 들어가는 외관벽돌이 중국에서 수입되는 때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시작되었습니다. 건축 공사가 지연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있었지만 주문한 외관벽돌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직전에 이미 출고가 되어 이, 삼 개월씩 늦춰지는 다른 공사 현장과는 달리 공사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월부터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말씀과 각종 교제에 함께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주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건축 봉사로 향하게 하셨고 또한 우리들의 발걸음도 그 현장에 동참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어지러운 시국이었지만 건축 현장에 모인 서울 중부교회 형제 자매님들로 인해 현장은 먼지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사랑으로 뜨거운 순간들이었습니다. 합심, 순종, 희생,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이루어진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끝이 아닌 시작이기를 소망합니다.
시작! 아, 서울 중부교회 화이팅! 하나, 둘, 셋. 서울 중부교회 화이팅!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예, 거룩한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예, 가장 비참한 죄인처럼 죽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기회가 우리에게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중부교회 형제자매님들, 필리핀 퀘존교회에서 선교하고 있는 이재우 선교사입니다. 그동안 서울 중부교회는 교회당도 없이 지하에 세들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퀘존교회 교회당을 건축하는 데 적극 힘써주시고 또한 퀘존교회 형제자매님들이 전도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되어주신 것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서울 중부교회당을 건축하는데 중부교회 형제자매님들의 많은 기도와 희생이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새롭게 건축된 교회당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으로 인도되기를 기도합니다. 곽주철 목사님 이하 모든 서울 중부교회 형제자매님들 너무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울 중부교회 형제자매님들 입당을 축하합니다.
서울 중부교회.